반갑습니다. 해준TV입니다. 현재 삭제가 된 JTBC의 단독 기사가 하나 있습니다. 놀랍게도 현재 존재하지 않는 페이지다 이렇게 나오면서 기사 하나가 빠르게 정말 삭제가 되었는데, 헌재 대리인단 총사퇴에도 심리에 문제가 없다. 검색하면은 제목은 나오는데 들어가면은 글이 삭제가 된 상태입니다. JTBC 취재 결과 헌재 대통령 탄핵심판 연구관 TF는 대리인단이 총 사퇴하더라도 심리에는 문제가 없다는 결론을 이미 내린 것으로 확인됐다. 이게 제가 원본 글도 가지고 있고 지금 JTBC 공식 사이트에서는 이미 내려간 상태지만은 제가 원본 기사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굉장히 충격적인 상황인데 이 삭제된 기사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JTBC와 헌재 TF팀이 내통을 했다는 의혹이 일파만파 커지고 있다는 것인데, 이거는 뭐 의혹도 아닌 게 자기들이 직접 헌재 TF팀을 취재한 결과 알아낸 정보라고 실토를 해버렸기 때문에 이건 뭐 빼도 박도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 기사를 쓴 사람이 누구냐? 지금부터 그 진상을 낱낱이 파헤치도록 하겠습니다. JTBC 단독 기사로 떴던 대통령 측 중대한 결심도 소용없다. 헌재 대리인단 총사퇴 문제없다. 이미 결론을 내버렸다. 이런 충격적인 내용이 담긴 기사인데 바로 이 기사를 작성한 사람은 여도현 기자입니다. 여도현 기자님께 질문하겠습니다. 아마 추측컨대 본인이 이 소스를 직접 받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임기가 10년짜리 헌법연구관 TF팀, 이 헌법재판소 TF팀에서 내린 결론을 도대체 어떠한 경로로 어떻게 JTBC만 단독으로 이 사실을 알고 기사를 썼는지가 굉장히 의문이 듭니다. 여도현 기자는 단독이라고 내자마자 왜 이 기사 글을 다시 내리고 삭제했는지에 대해서 명확한 해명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또 이것뿐만 아닌 게 1월 3일에는 이 외부로 유출돼선 절대 안 되는 헌재 제출 탄핵 답변서마저 JTBC가 단독 입수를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 측 변호인단의 서류를 JTBC에서 일부 내용을 공개를 해버렸습니다. 어떻게 된 게 다른 언론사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정보를 JTBC만 헌법재판소에서 나온 내용을 이렇게 신속하게 보도를 할 수 있는지 그 유착관계가 굉장히 의심되는 바입니다. 제가 전에도 이제 중국 텐젠트로부터 JTBC가 1,000억 원을 투자받았고 그러기 때문에 중국 공산당과의 유착관계가 있는 게 아닌지 의심을 하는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그에 이어서 이러한 정황들이 속속히 발견되면은 이거는 의심이 확신으로 바뀔 수밖에 없지요. 어떻게 된 게 JTBC만 헌재 제출 탄핵 답변서를 단독 입수를 하고 또 어제도 중대한 결심 소용없다 하면서 이미 헌재 TF 측에서 결론 지어놓은 내용을 어떻게 JTBC만 단독으로 입수해서 이거를 공개했다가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이 기사글을 내린 거 아닙니까? 이러다 보니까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는 JTBC와 헌법재판소 TF팀의 법원 유착 관계를 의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는 JTBC는 삭제하고 도망갈 게 아니라 명확한 해명을 해놔야죠.
근데 뭐 그런 거 기대도 안 했습니다. 애초에 뭐 제대로 된 방송사도 아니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헌재 서류 수취 거부할 때부터 TF가 논의되었다. 대통령 본인이 법률가라 문제가 없다. 헌재에서 대리인단이 총사퇴를 하더라도 심리 진행에 문제가 없다는 결론을 낸 것으로 확인됐다. JTBC를 통해 최초 보도가 되었고 윤 대통령 대리인 윤갑근 변호사 측에서 지금처럼 재판의 경우에 중대한 결심을 할 수밖에 없다 라고 했던 내용은 뭐 이미 보도가 된 바겠죠. 그러나 JTBC에서는 단독으로 그 어떤 언론사도 얻을 수 없었던 정보를 풀어버립니다. JTBC 취재 결과 현재 대통령 탄핵 심판 연구관 TF는 대리인단이 총사퇴하더라도 심리에는 문제가 없다는 결론을 이미 내린 것으로 확인됐다. 어디를 대상으로 취재를 했나? 뻔할 뻔짜 아닙니까? 탄핵 심판 연구관 TF, 헌재 TF팀을 대상으로 이미 취재를 했다고 스스로 자백을 한 거예요. 이 헌재 연구관 TF팀과 JTBC와는 어떤 관계입니까 도대체? 어떻게 된 게 한 번도 아니고 1월 3일과 2월 18일 이렇게 두 차례나 벌써 나가서는 안 되는 정보들이 어떻게 JTBC만 이렇게 단독으로 입수할 수가 있었는지, 그렇게 당당하다고 한다면은 이 기사는 지금 왜 내렸는지 굉장히 의문이 듭니다. 그리고 보다 못한 김현태 707 단장이 이번에 엄청난 폭로를 했죠. 뭐 사실 고백을 한 거라 봅니다. 이번에 보다가 아 이건 좀 아니다 싶었던 김현태 707 단장이 최초의 박범계가 사령관에게 권유를 했다. 그래서 사령관께서 입을 여셨는데 그때 박범계가 메모지에 받아 적었고 이후에 한 번 더 사령관께서 연습 차원에서 말을 할 때 아까 그렇게 안 했잖아요 하면서 문장을 내가 적어둔 문장으로 똑같이 하기를 요구했다. 박범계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그 문장이 JTBC 촬영까지 그대로 이어졌다고 합니다. 또한 현재 언론에는 제대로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김현태가 뭐라고 말했냐면은 마치 저희를 이용해서 폭동을 일으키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런 답변을 내놨습니다. 굉장히 충격적인데 당시 몸싸움 이후에 민주당 보좌관으로 생각되는 인원이 저에게 와서 좀 자랑하듯이 이야기를 한 게 있습니다. 그리고 복귀해서 저희 부대원들이 들은 수없이 많은 폭행과 폭언, 욕설에 대한 사실을 들으면서 부대원들이 잘 참아줘서 고맙다는 생각을 하고 마치 저희를 이용해서 폭동을 일으키려는 그런 느낌을 받았다. 결국에 또 확실해지는 게 홍장원과 곽종근 계속해서 지금 말이 달라지는 정황들을 볼 때 민주당에게 사전에 마사지를 받았다는 게 확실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의견에 동조했던 한동훈 역시도 우리가 끝까지 용서를 하면 안 되는 부분이겠죠. 김현태 707 단장, 곽종근이 낸 검찰 자수서에는 의원 끌어내라는 말은 없었다면서 굉장한 충격적인 폭로가 터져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김현태 단장이 민주당 의원들이 곽종근 등을 회유하려고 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곽종근의 자수서 내용을 봤는데 아직 국회 의결 정족수가 안 채워진 것 같다. 의사당 안에 있는 사람들을 빨리 데리고 나와라 라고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국회의원이나 본회의장 끌어내라 이런 워딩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었고 곽종근이가 주장했던 비상계엄 당시 문을 부수고 국회의원을 끌어냈다 라고 주장을 했지만 정작 자수서에는 곽종근은 그런 내용을 쓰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겠어요? 거짓말이니까죠. 뭐 순화해서 썼다고 하는데 본인이 매스컴 타려고 강하게 주장했던 부분을 자수서에는 워딩을 갖다가 교묘하게 수정하는 게 민주당에게 회유를 당했다가 본인이 살아나갈 구멍을 빠져나가려고 지금 눈치를 보면서 말을 바꿔대는 게 아닌가, 그런 정황이 의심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박범계가 곽종근을 어떻게 회유했냐 이런 질문에는 국회 출석 당시 곽종근을 위해 알고 지냈던 민주당 보좌관을 통해 휴식용 방 하나만 알아봐달라고 했는데 갑자기 민주당 관계자들이 들어와서 대세가 기울었다, 민주당이 지켜주겠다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계엄령 당시 혼란을 틈타서 민주당 보좌진들과 민주당 관계자들이 들어와서 민주당이 지켜주겠다, 야 대세 우리 쪽으로 기울었으니까 우리 쪽에 붙어, 말 맞춰, 야 우리가 지켜줄게, 야, 나중에 너 큰일 나도 우리가 지켜줄 테니까 편하게 거짓말해. 사실 이렇게밖에 해석이 안 되는 것이죠. 이 계엄군이 국회 단전을 시도했다는 주장과 관련해서 이 대통령 지시는 일절 없었고 곽종근 역시도 이거는 인정을 했습니다. 국회 단전은 나의 생각일 뿐이라고. 이 사람이 갑자기 왜 이러겠습니까? 지금 민주당이 지켜주겠다, 대세가 민주당 쪽으로 기울었다, 이런 식으로 민주당 관계자들이 큰 소리 뻥뻥 칠 땐 언제고 지금에 와서 진실이 드러나고 여론이 뒤집힐 것 같으니까 말 바꾸면서 본인 빠져나갈 구멍 찾는 거 아니에요? 곽종근 씨? 홍장원이나 곽종근이나 결국에 민주당에 마사지를 받고 회유를 당했다고 밖에 생각할 수가 없는 인간들입니다. 왜? 계속해서 말이 바뀌니까. 정말 본인이 봤던 사실, 본인이 인지했던 사실, 본인이 경험하고 본인이 명령 받았던 그 사실 관계에 입각해서 그것만 이제 얘기를 한다고 하면은 일관된 진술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정치적 유불리와 이해관계에 따라서 본인들 큰일 날까봐 계속해서 지금 말 바꾸고 있는 거 아닙니까? 처음에 박범계한테 회유당했다가 민주당 관계자들한테 회유당했다가 지금 이게 뭐하는 짓거리입니까 이들. 당시에 뭐 안귀령이 총기를 갖다 탈취하려고 하고 군인들을 향해 폭행, 폭언, 밀치기 정말 난리도 아니었죠, 계엄 당일에. 근데 이때 소화기를 터트리면서 이 707 김현태 단장은 우리를 이용해서 폭동을 일으키려는 느낌을 받았다고 이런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이 상황 종료 후에 민주당 보좌관으로 생각되는 인물이 와가지고 자랑하듯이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때 보면 당시에 군인들이 얼마나 많은 폭행과 욕설, 소화기를 터트리고 총기를 탈취하려고 그러고 이런 것들을 당하면서 쇼란 쇼는 다 벌려놓고 민주당 입장에서는 군인들은 하나의 소품이었을 뿐인 거죠. 오케이, 군인 들어왔네? 야 대박이다. 여기 그냥 헐리우드 액션장이다 하면서 안귀령, 우원식, 이재명을 비롯해가지고 그냥 여기가 막 헐리우드 된 것 마냥 오케이 군인들 왔네? 소품 세트장 야무지다. 완벽하다. 아 이거 쇼 제대로 한번 하자. 우리가 정권 찬탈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다 하면서 민주당의 헐리우드 액션 라스트 댄스를 보여줬는데 이게 지금 다 탄로가 나버리고 홍장원과 곽종근, 이에 놀아났던 한동훈은 이에 대한 책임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아무튼 JTBC와 헌법재판소 TF팀의 법원 유착 관계가 굉장히 의심되는 와중에 저는 이런 의혹을 제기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유구독료 보내주시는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최근 노출도가 급격하게 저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시는 후원이 유튜브 운영에 실질적인 큰 도움이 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